안녕하세요. 새로운 책의 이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MicroPython과 라즈베리파이 피코를 이용해서 네오픽셀을 제어를 할 건데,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애니메이션 구현하는 것을 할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각 픽셀마다 랜덤한 픽셀마다 픽셀 위치마다 랜덤한 색깔로 마치 반딧불이 깜빡깜빡거리는 것처럼 여러 반딧불이 깜빡깜빡거리는 것 같은 애니메이션을 구현을 해볼 거예요. 곧바로 시작할게요. 이번 시간 MicroPython과 라즈베리파이 피코 그리고 네오픽셀을 이용해서 반딧불 애니메이션을 구현을 할 거예요. 하드웨어 연결은 제가 이전 시간에도 설명했던 것처럼 처음 우리가 라즈베리파이 피코에다가 네오픽셀 연결한 거랑 동일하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곧바로 코드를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일단은 필요한 모듈들 B, 볼트, B, time, 볼트, from random. 여기 이제 랜덤 값 사용하기 위해서 randint라는 것 사용할 건데, 이거는 좀 이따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Num leds 이거 이제 픽셀 개수, 그 다음에 min len, 이거는 이제 애니메이션 길이가 최대 5에서 20까지, 그리고 또 이제 반딧불 애니메이션 관련된 상수값, 그리고 pixels 17. 지난 시간 tuple로 했는데 그냥 이번 시간에 배열로 할게요. 이번 시간 색은 일단 그냥 5개로. 나중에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색을 줄이거나 늘릴 수 있어요. 실제 반딧불 관련된 값들이 들어가는 배열 여기다가 저장해 주시고, 처음에 초기화 이 개수만큼 여기가 이제 여기 배열 안에 세팅이 되는 거예요. 얘는 위치값 따라서 0에서 num. 이게 randint가 두 개의 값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앞에 값, 뒤에 값이 있는데 이제 include 해가지고 뒤에 값까지 포함돼요. 그러니까 얘가 num LEDs가 지금 30이잖아요. 그럼 30 빼기 1이면 29잖아요. 그러니까 난수로 생성될 수 있는 수가 0에서 29, 이 0에서 29 사이에서 무작위로 난수가 생성될 수 있는 거예요. 0이 될 수도 있고 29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idx color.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그 색깔을 랜덤하게 뽑아서 넣어줄 건데 그 색깔의 랜덤한 색깔의 위치값. 그러니까 randint 0, 0부터 시작되겠죠. len 해서 colors 하면은 이 colors 배열의 길이거든요. 그럼 지금 같은 경우는 5죠. 그러니까 여기 5가 들어가는데 5가 그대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마이너스 1 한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4 들어가겠죠. 그래서 flash length는 rand int 해서 min len, max len 해가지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5에서 20 사이겠죠? 랜덤하게. 이렇게 만든 값을 배열에다가 저장을 하는데 처음에는 위치에 해당되는 거, 그 다음에는 이제 색을 아예 넣어버리는 거, 그 다음에 flash length, 이제 깜빡이 읽고 하기 위한 길이, 그 다음에 0, 1. 지금 보시면 첫 번째가 픽셀의 위치고요. 이 픽셀의 위치, 이 깜빡깜빡 읽게 위치할 위치, 픽셀의 위치, 그 다음에 컬러고요. 그 다음에 플래시, 말 그대로 flash length, flash animation length라고 보시면 돼요. 그 깜빡거리는 거에 현재 index of flash length. 이 flash length가 지금 예로 들어서 뭐 5에서 20이라고 가정하면은 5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0, 1, 2, 3, 4, 5가 되면 딱 끝나야 되잖아요. 그 0, 1, 2, 3, 4, 5를 확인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위치 값이 0, 0에서 시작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여기 있는 게 지금 제가 적은 current index of flash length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1이 뭐냐면은 여기에 이게 step direction. 그러니까 처음에는 0, 1, 2, 3, 4, 5 올라갔다가 그러면은 얘가 5에서 가장 밝아요. 그 다음에 5, 4, 3, 2, 1, 0 되면은 그 위치에 해당되는 걸 뒤에서 다시 할 건데 초기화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0에서 시작해가지고 올라갈 때, 채워질 때, 밝아질 때까지는 스텝이 1이어서 얘 값을 이제 더해 나가는 거고, 다 채워져서 다 밝아졌을 때는 이때는 그때 이제 뒤에서 코드 나올 텐데 마이너스 1로 바꿔줄 거예요. 그러면은 방향이 거꾸로 돼가지고 점점 5, 4, 3, 2, 1, 0. 그래서 얘가 결국에는 점점 반복문이 반복될 때의 방향에 해당되는 값이에요. 이런 식으로 해서 다소 복잡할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초기화를 한 거예요. 반짝이는 거를. Pixels fill 0, 0, 0. 그 다음에 while true 이제 반복문 들어가고 pixels show 그 다음에 for i in range num flash 개수만큼 반복 루프 돌면서 그래서 여기서는 헷갈리지 않게 위에랑 헷갈리지 않게 그냥 p라고 할게요. P flashing i 0. 여러분들 pixel position이죠. 그 다음에 brightness는 flashing 3 flashing i는 2. 이거를 한번 아까 적은 걸로 변환을 하면은 밝기가 현재 flash length 분의 아까 말했던 것처럼 0, 1, 2, 3, 4, 5. 물론 이제 5가 될 수도 있고 20이 될 수도, 20 사이가 될 수도 있겠지만은 뭐 5라고 치고 0, 1, 2, 3, 4, 5, 5, 4, 3, 2, 1, 0 이렇게 했었을 때 5가 가장 밝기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 얘가 여기로 치면 지금 flash length 고정값 5가 될 수도 있고 20이 될 수도 있는 거. 근데 얘가 0, 1, 2, 3, 4, 5 증가하잖아요. 이거 가지고 지금 밝기를 판단하는 거예요. 밝기가 100%인지 50%인지 밝기 설정. 그 다음에 컬러는 int flashing i 1 0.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여기가 칼라잖아요. 이 칼라가 결국에는 뭐 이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데 지금 보면 0번째가 빨간색, 1번째가 초록색, 2번째가 지금 파란색이잖아요. 즉 빨강 그 색깔에서 빨강에 해당되는 곳에다가 지금 brightness 방금 앞에서 바로 계산했던 거를 곱해주고 정수화 시킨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여기서는 1, 2 이런 식으로 하겠죠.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pixels set pixel, 그 다음에 아까 위치값 기준으로 그 픽셀에 0 RGB 이렇게 세팅하면은 애니메이션 되는 거고, 그 다음에 flashing i는 2, flashing i는 3. 이게 뭘 확인하는 거냐면 지금 최대 밝기에 도달했는지 이렇게 이해하기 쉽게 이런 식으로 할게요. 최대 밝기 기준으로. 그러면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얘가 아까는 1이었는데 마이너스 1로 step direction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i는 이렇게 되면은 지금 여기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이게 이게 step direction이 마이너스 1인 상태에서 얘가 0이 됐다는 거는 최대 밝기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0이 됐다는 거거든요. 그럼 얘는 끝난 거예요. 끝났으니까 이 flashing에 해당되는 배열 안에 이 위치에 있는 거를 초기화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이거의 반복이거든요, 여기. 근데 그냥 똑같이 그냥 쓸게요.
똑같이 쓰는데 뭐만 다르냐면 여기서 원래 가급적이면은 변수 위에서 쓴 변수명이랑 여기서 다시 또 선언하고 이런 게 없는 게 좋은데 지금은 어쩔 수 없이 그냥 해놨는데, 아무튼 지금 같은 경우에는 append는 배열에다 추가하는 거라면은 여기는 그 값을 그냥 업데이트한 거예요. 업데이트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flashing, 이런 경우 여기서는 이제 해당이 안 되는 거니까 3은 개수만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좀 복잡할 수가 있는데 그냥 한번 애니메이션이 실행되는 거를 보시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튜닝을 하시고 싶다 그럴 때는 반짝이는 게 생각보다 너무 짧다 그러면은 min length를 늘린다거나 아니면은 좀 더 최대로 하는 것도 좀 더 늘린다거나 최대로 하는 시간이 너무 길다 그럼 얘를 줄인다거나 아니면은 여기 색깔들을 늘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물론 여기 이 값을 늘리셔도 되고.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거대로 애니메이션 실행을 해볼게요. 여기서 제가 실수를 했는데 여기 P를 넣었어야 되는데 POS를 넣었네요. P를 넣고 실행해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각 픽셀마다 그리고 색도 랜덤하게 깜빡깜빡 거리는 게 보일 거예요. 그리고 한번 깜빡인 데를 나중에 기다려 보면은 우리가 코드 짰던 것처럼 초기화를 하기 때문에 다시 다른 색깔로 약간 길이가 달라져서 깜빡인다거나, 그래서 깜빡이는 것도 보면은 어떤 거는 짧게 어떤 거는 길게. 그래서 아까 설명한 대로 여러분들이 살짝 튜닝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식으로 깜빡이거나 어떤 다른 색을 구현할 수가 있어요. 이번 시간 MicroPython과 라즈베리파이 피코 그리고 네오픽셀을 이용해서 반딧불 애니메이션을 구현해 봤어요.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